안녕하세요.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 일 특징주 분석인데요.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아시아나 아이디티입니다. 아시아나 IDT 같은 경우 오늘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게 되었는데요. 이 종목이 이렇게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시아나IDT 같은 경우는 어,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고요. 섹터는 소프트웨어 섹터입니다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티 서비스 항공 회사로서 이제 항공과 이제 운송 관계사 및 국내 양대 공항공사의 시스템을 구축 및 운영 노하우를 기반으로 설립된 회사인데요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보통 이제 항공사업, 그러니까 아시아나 계열의 이제 항공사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실적을 보시게 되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매출액 부분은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이천십팔 년도에는 감소했지만 이천십구 년도에 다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요. 영업이익은 계속 감소하고 있고 당기순이익은 어 적자가 어 적자로 어 지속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적자전환이 되었는데요. 지금 보시는 분기 실적도 보시게 되면 어 이천십구 년 삼 분기부터 지금 올해 일 분기까지 매출액 부분은 계속 줄어들고 있고 영업이익도 줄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당기순이익은 이 적자가 다시 어 흑자 전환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이 아시아나 계열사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제일 좋아한, 어 가장 좋다고 평가받고 있는 회사입니다. 뭐 이 분기, 삼 분기 예상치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인해서 이 항공산업 자체가 많이 위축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동사 같은 경우는 지금 동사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약세를 보이다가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게 되면 우선은 바로 이 이슈가 나왔습니다. 이 금융당국에서 이 아시아나를 국유화하겠다는 공-, 공개 언급을 했습니다. 지금 원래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에이치티씨 현대산업이 인수하기로 했었는데 지금 이 보시게 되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세계 항공산업이 위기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제주항공 같은 경우는 이스타항공을 인수를 포기하는 것을 공표하였고, 이 원래 아시아나 아이디, 아시아나 이 계열사를 원래 이제 현산이 인수를 해가야 되는데 계속 미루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수를 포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계속 높아지다 보니까 지금 이 아시아나 항공에 대해서 이 금융당국에서 이 공개 언급을 했습니다. 국유화에 대해서. 지금 왜 이게 되면은 이 아시아나 항공의 주채권은 현, 이제 지금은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이 보유한 영구채 팔천억 원을 주식으로 전환하면 이 아시아나가 최대 주주로 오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 우선은 국유화를 하고 재매각한다는 건데요.
이 문제는 바로 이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항공사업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기업이거든요. 우선 대한항공하고 이 아시아나항공, 이 항공산업이라는 게 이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이 코로나십구로 영향으로 악영향을 받다 보니까 그 부분을 지원을 해주는 국가들이 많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항공산업이라는 게 말 그대로 되게 엄청난 중요한 산업이거든요. 어, 보시게 되면 왜 기업을 살리려고 이 아시아나나 왜 항공산업에 대해서 많은 이 세금이 들어가냐고 불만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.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보시게, 어, 제가 제 의견은 이 항공산업을 어느 정도 살려야 한다라는 부분이거든요. 기간산업이기도 하지만 우선 기본적으로 지금 이 코로나십구 터졌을 때 이 전세기들이 출동, 어, 말 그대로 이제 해외에 나와 있는 교민들을, 어, 우리나라로 올 때 어느 항공사도 못했지만 항공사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또 해결할 수도 있었고, 말 그대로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할 수 있는 게 말 그대로 자국 항공사들이 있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항공하고 보시게 되면 이 아시아나항공은 어찌 보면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많은 세금들이 좀 지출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, 이런 주식으로 국유화하면서 어느 정도 이득을 잠시 힘든 시기에는 어느 정도 도움을 주다가 어찌 보면은 나중에 정상화 되면은 다시 또 회수하면 되거든요. 이 문제의 부분은. 그리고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상이 미뤄진다고 하면서 계속 주가가 약세가 나왔습니다. 아무래도 항공산업이 코로나십구 때 가장 크게, 크게 하락이 나오고 나서 반등을 많이 못했어요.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횡보하면서도 주가 계속 약세가 나왔었는데, 이런 국유화 가능성에 의해서 주가가 오늘 상한가를 가게 되는데, 이 분봉 차트를 보게 되면 진짜 대응하기가 좀 힘들었던 부분도 많거든요. 어, 순식간에 상한가를 말고 일 분봉이지만 지금 보시면 순식간에 또 떨어뜨렸다 올리는 모습을 또 보였고요. 이 같은, 같은 이 아시아나 그룹에서는 같은 계열사로 이제 금호산업우가, 금호산업우도 오늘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고요. 금호산업도 또 강세를 보였고, 왜냐면은 다 같은 계열사이다 보니까 에어부산도 마찬가지고요. 물론 아시아나항공도 어, 강세를 보였습니다. 결국은 대장주는 아시아나 아이디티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관련주로는 이제 금호산업 우선 종목이 적다 보니까 주식수가 주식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고, 결국은 이 가능성에 의해서 오늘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대감이 반영이 돼서 오늘 좀 상한가를 갔지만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이만 천 원대라든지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물량대, 이런 매물대에서 다시 한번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, 어, 다시 한번, 어, 돌파하지 못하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결국은 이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, 어, 현대산업이라든지 아니면 이 보시게 되면 이 국유화가 산업은행에서 다시 한번 이 최대 주식 전환해서 최대 주주가 되는 방안으로 가는 방향성이 있으면 주가가 반등을 하겠고, 또 기본적으로는 이 코로나 십구가 좀 잠재적, 어, 이 발병이 조금 줄어들어서 세계 간의 이동이 이제 확산이 돼야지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결국은 이 아시아나IDT 같은 경우는 오늘의 이 국유화 가능성에 의해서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내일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랐다가 빠질 가능성이 있어서 기존에 이런 보유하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